아, 나 랭크 애쉬 가야겠다. 바로 그냥 뛰어서.
향규 향규 입었어?
아. 지하임 지하 님들 지하임.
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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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보. 프로스트 외벽 바로 앞에 프로스트 덧 깔아놓음.
님들 지하임.
이거 밟으면은 그냥 삼 대가 대머리. 왼쪽 오른쪽 다 깔려있음 프로스트.
님들 지하요 지하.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좀 너무 잘 깔아놨네.
이거 밟으면 그냥 치어드론 있지.
지하임.
야.
피자 하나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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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조심.
일 층 어디야?
모르겠어. 피자 피자.
피자 계단 피자 계단.
나 일단 나무복도에서 사기 오는 거 보고 있어.
리얼 피자 계단.
야, 사이트 하나 아니야?
판인가 아점이 사이팅.
일단 피자 그 안에 넣었거든요.
이거 그러면 리셋하고 드론 할 수 있나?
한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잡았어. 그 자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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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그 사계 사계 내려갈게. 외벽 들어가 볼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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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라줄게 이거.
Two inside, two inside.
아 흰 밴드랑 파이프 흰 밴드랑 파이프.
파이프 하나 있다.
야
야 원개 걸 수 있냐? 원개 걸 수 있냐? 원개 걸 수 있냐?
깜짝아 흰개.
공개 내가
깜짝이야?
라스트 파이프 아니야?
어.
아닌가 보다.
아니야 흰개 흰개요 흰개요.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안돼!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원래 이런 건 말한 사람이 밟는데.
아.
어. 어.
아 이거 오른쪽 벽 안 열었을 때 생각했어야 되는데.
뭐야 코넥 일벽 걸려.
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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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서버 갔음.
명이 열렸어?
코넥 일벽도 열려.
야 서버 서버.
아니 타이밍 왜 이러지 오늘? 그럴 수 있지.
발코니 하나. 어 뭐야? 아, 야 현금까지 돌아왔는데? 현금 야 탑 붙었어 탑 탑 탑 붙었어.
다 잡아볼게.
탑짤 탑짤 탑짤.
천천히 하면 이겨 이거. 천천히 네.
탑 들어온 거 볼 수 있나?
얘네 서버 좀 많음.
아니야 탑 바닥 씹어 빼야 될 것 같아.
여기 좀 힘들 듯.
우와.
야 벽장 낙한 것 같아.
탑 씹고 있어요?
있어 있어.
벽장 낙한 것 같아.
탑 탑 있어 탑 있어 탑 있어.
벽장 조심. 복, 복도 push 보여. 복도 push 알아? 여기 알아 여기 알아.
나 그냥 장식
야 장식 보는 것 같아 여기 여기.
경찰 찍었어.
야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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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벽 때려 벽 때려.
어 빠빠빠 빠나 빠나 빠나.
야 왼쪽 push 왼쪽 push. 중계 하나.
중계 하나.
중계 하나,
중계 하나 발코니 하나.
여기 다 올라왔어. 대가리 빼꼼 여기 오른쪽 대가리 빼꼼. 하나 발코니. 중계 올라왔다. 여기 깡 장실 본다.
이게 올라왔어?
라스트 플레이트.
그냥 중계 내려가봐. 중계 내려가봐. 쭉 내려가. 도망가 도망가.
팀 사이트 팀 다 있어.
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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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이야.
그 드론은 박혀 있거든요.
그 설치할 수 있거든? 탑이다 그대로 탑.
그걸 찍어줄 수 있나?
찍어주진 못해. 탑이야 그대로 탑.
플레이트 탑.
탑이야.
간다.
아, droning 간다.
그 살짝 이제 슬슬 어디 갔지?
어.
아, 일단 일단 오케이.
일관에 들어있어. 떴다.
헐 위치 알 수 있거든요, 다. 플레이트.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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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플레이트. 오 번 오 번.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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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깡통 안 맞는 돌벽으로 올라 그래. 아직 cam 있어 아직 cam 있어.
돌바닥.
그, 어때,
어,
어 깡통
어때?
돌벽설, 돌벽설.
깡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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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
그 돌바닥설. 그렇다.
설중 설중. 아 풀었다 풀었다 이제 풀었다.
Ten seconds left.
나이스. 체육관 갔어 체육관 갔어.
체육관, 체육관 갔어.
중 끌러 볼래? 중 끌러 가볼래? 중 끌러 가.
체육관 입구설, 체육관 입구설.
어.
노핑 노핑 노핑.
Five seconds remaining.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어 여기 일로 여기 그 찍어 찍 그냥 찍어도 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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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endlies victorious.
아아 아, 신발이야.
Hostiles eliminated.
아 sorry sorry 아니 진짜 뭐.
Fucking man.
아이. Nice nice nice.
아니 히바나 대가리 맞은 게 좀 억울하겠다.
캠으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 터지는데?
Who are you? Who are you?
피킹하니. 집어쳤나?
서머 필! 진짜 필!
아, 외벽이구나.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외벽 걸린다.
잠깐만 보자.
삼 원짜리고.
Nice.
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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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게.
사개 들었다. 잡.
가가 가가 가가.
하긴 외벽 안 죽었어.
왜 왜 왜 I can kill him.
사개 바뀔 거야, 아마. 사개 바뀔 시야.
Nice. 외벽 짜리고 외벽 하나 더.
왜 왜 왜. 나 깝침 나 깝침.
사개 계단 쪽에 있어.
헤헤헤헤헤헤. Peeking peeking 피 peeking peeking peeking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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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지마.
둘 다 사개가 둘 다 외벽 같은데?
Peeking하자 peeking하자.
둘 다 외벽 둘 다 외벽.
한명 one more one more one more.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 have a one guess.
Hey hey, we have cam, we have cam.
나 뽕 줘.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그래, 갔다 와.
아!
방금 스모크 머리 뭐냐? <laughs>
Friendlies victorious.
아니 왜 안 비켜줘?
나
Hostiles eliminated.
어? 아직 아니 아니 입구에 버티고 있어. 라운지 라운지 라운지. 어 실각 잡고 있어.
나 정문 가볼게, 기다려봐.
어 여기 소파에 박혀있다 지금. 아 내 cam 걸렸다. 근데 짧게 쪽으로 짧게 왼쪽에 이렇게 서 있어.
그냥 무시하자. 아,
외벽에 아론이 게이트 있다. 외벽 열었어. 외벽 nice
나 나 나.
짤, 짤, 짤.
nice nice nice.
나이스.
외벽 열었다.
왜?
짤이요.
나 차고방 열어볼게.
어, 와, 놀래라. 어.
서브장 열어놨어. 차고 외벽 차고로 갈 거면 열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차고방 열게.
나 라운지 먹었다.
차고 근데 뭐 아마 버틸 거야. 정면에 가드 있어? 서버에 발표만 있을 거야.
정면 빵캠 있어 빵캠. 정면 빵캠.
빵캠, 빵캠 내가 껴줄게.
그리고 외벽에 아론이 두 개 발려 있어.
그, 어, 그 외,
그리고 동계 실드.
동계 삐삐 있다, 올라간다.
외벽에, 외벽 왼쪽에 발캠 하나 있다.
야, 어. 어, 외벽은 좀 밝기만 하긴. 차고캠 이거 있고 이거 라운지 들어있지. 야, 짧게 올라 생각해볼래? 기다려. 차고 차고에서 서줄게. 기다려봐.
바 하나 있어, 바. 바 아니, 바, 바인가?
빵캠 깼어. 정면 빵캠 깼다.
여기 기다려봐. 외벽 아른이 좀 지어줄게.
확인 확인 확인. 어 헤헤. 동계도 실드 있거든요. 있나?
아, 동계
저거 깨줄까?
프로스트 있어.
깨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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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줄게.
올라갈 수 있어. 동계 올라갈 수 있어.
프로스트 더 조심.
야, 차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와마이.
야, 이거 차고 들어가 볼래?
일 번?
shield, shield 깰 때 바로 들어가 볼래?
일 번 아자미 때문에 안 보여.
기다려봐.
shield 깼다, shield 깼다.
갈래 린드 먼저 가봐.
갈까?
들어가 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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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갈게.
차고 들어가, 차고 들어가 봐.
아, 나보고 있다. 차고 못 짧게 보고 있어, 이 새끼.
차고 짤.
차고짜리지.
차고 짤.
야, 동계 스모크 있다.
라, 라운지 cam 있어? 라운지 cam 있어?
라운지 캠 있어, 캠 있어, 캠 있어, 캠 있어.
동계 돌이었다.
입구, 입구, 입구 하나, 입구 하나. 이거 더, 더, 더 깨질 수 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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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확인해.
야, 하나 일 층 있다. 하나 라운지야.
현금 하나, 현금 하나.
알겠어.
라운지에 일단 떼.
라운지 뭐야?
아, 아론일 거야, 아론이?
오케이.
현금 하나 했어, 현금, 현금.
야, 이거 못 열어주지.
아 현금 있고.
안돼 안돼 안돼.
아 진짜 타이밍이.
어, 짤.
짧게 오는 거 알 수 있어?
짧게 짧게 대충 보여.
야, 아론이, 아론이 짧게 쪽. 아, 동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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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계 올라왔어, 아론이.
짧게 보여. 짧게 보여. 짧게 보여.
동그란 현금 아니야? 동그란 현금 아니야?
어, 동계 올랐어. 동계 올랐다. 동계 올랐어.
천천히 해, 천천히.
동계랑 하나만 찾자, 하나만 찾자.
현금일 거야, 현금일 거야 이거.
현금 하나, 동계 하나.
라운지인데?
아, 라운지 라운지 캠 있었는데 올라갔다, 진짜 올라갔다.
구나.
이 대 이야, 이 대 이. 동계 하나, 현금 하나. 하나 현금 하나.
동계 오른쪽 붙어있다 방금. 동계 오른쪽 붙어있다. 동계 오른쪽 붙어있었어. 동계 오른쪽 오른쪽. 어, 거기 드론 구멍. 동계 드론 구멍.
이 대 일, 이 대 일. 이렇게 붙어있다는데?
나 그대로 간 잠궈둘게. 잠궈둘게.
이거 설-
야, 너가 잠궈볼래? 나 삥 삥 하나 놓고 넘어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완백이긴 해.
나 넘었어. 설대?
발캠 깼지?
설중이야.
아, 깼어 깼어.
설풀 생각할게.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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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필이야 필이야.
오, nice nice ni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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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아니, 아니 자꾸 주먹 치달라고. 아, 나 기억. 아, 씨.
뭐야? 오이?
아마루 같은 거 들어와 있어.
야, 베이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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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타 있어. 베이커리 몽티 베이커리 몽티.
오케이.
아, 뭉치 못 잡았어.
이제
베이커리 주사도 있나?
오!
인조.
일 받아, 일 받아.
살기만 하면 돼.
일 받아, 일 받아. 어.
그 그 그 그.
개인생, 개인생 시작.
백구 들어왔다.
시작이다.
야, 세인생 가자. 세인생 살자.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ast stop standing.
뭐야, 잡은 거야?
What? Hey.
아니 아니 형님 킬바보단 약간 미쳤는데.
네.
연님이 아니야. 야, 저님 데려와.
왜 왜 왜 왜?
아, 몰라 몰라. 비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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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
비밀? 호호, 이 층인가 보네.
비밀은 secret.
오호.
비밀은 일본어로 秘密.
그 어, 도코.
이거 다 쳐놔요.
이렇게 하나씩 가자고.
오! 야!
도코는 秘密.
야, 성주야 일로 와봐. 너가 오른쪽, 내가 왼쪽.
아, 오케이 오케이.
도코와 秘密.
Four eliminated.
뭐야?
Mission successful.
뭐야, 아까 저거 깨지 않았나? 와, 하나 남아있었네.
다다다. 어.